우선 다항식이 있게 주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A라는 집합. A라는 집합이 N은 이십의 자연수래. 일, 일서부터 이십까지지. 근데 뭐 모아놓은 거야? 에프엠 모아놨으니까 에프 일도 있을 거고 에프 이도 있을 거고 에프 이십까지 있겠죠. 어, 이게 A 집합이겠지. 함수값들 여기다가 일 집어넣은 거, 이 집어넣은 거, 삼 집어넣은 거 해가지고 쭉 이십, 이십까지 집어넣은 거 모아놓은 거야. B는 백 이하의 소수도 모아놓은 거야. 이, 삼, 백 이하 소수들을 모아놓은 거야. 그러면 교집합 이게 몇 개가 나오겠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잖아. 그쵸? 근데 이 교집합은 어떻게 되겠어요? 아, 뭐면서 이거 또 M이 있으니까 또 헷갈리려나? 그치? 뭐면서 얘가 이거랑 이거랑 교집합이니까 얘 소수겠다라는 거야. 소수. 그치? 함수값이 소수고 얘는. 이런 애들이 몇 개 해야지. 자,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. 친절하게도 에프엑스가 이렇게 곱하기 꼴로 해놨어. 인수분해를 해놨다고. 소수야. 함수값이 소수야. 소수 정의가 뭔지 알아요? 일과 자기 자신만 약수를 갖는 거야. 약수가 두 개야. 일하고 자기 자신. 아, 그 다음에 이 둘 중에 하나는 일, 하나는 소수, 하나는 P, 일. 이거겠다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아, 근데 우리는 소수는 이제 너희들이 쭉 올라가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, 플러스 마이너스 일, 플러스 마이너스 P, 플러스 마이너스 P, 음수까지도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얘는 자, 이거 하나, 하나만 볼게요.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은요 항상 영보다 커. 항상. 일을 가질 수가 없어. 왜? 자, 이 두 가지 관점으로 한번 봐볼까요? 첫 번째, 판별식의 입장에서 본다면 b제곱 마이너스 사십삼 십이 음수가 나오죠. 판별식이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이 이 차 함수랑 x축하고 닿는 부분이 없어. 실근이 없다라는 얘기야.
붕 떠 있어. 아, 항상 양수네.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완전 제곱식 고쳐 삼 엑스. 이거의 반 이분의 삼의 제곱 사분의 구. 사분의 삼. 아, x 더하기 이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삼. 얘가 영 이상인데 이걸 더했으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겠다. 항상 영보다 크다. 얘도 따져보면. 오케이? 자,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은 아니겠지. 오케이? 자, 그래요. 좋아요. 이제 마이너스는 아니야. 그러면 이 아니. 자, 그러면 두 가지 경우가 있겠다. 어떻게? 자, 첫 번째. 뭐가 일인 경우야? 얘가 일인 경우를 따져보자고요. 일. 두 번째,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. 얘가 일인 경우 따져보자고요. 둘 중에 하나는 일일 거 아니야? 자, 얘는요. 이렇게 나왔네? 돼요? 그러면 얘가 뭐야? x가 이면 얘가, 얘가 일 된다는 거잖아. 그쵸? x가 이면. x가 오여도 얘가 일 된다는 얘기잖아. 그 말이잖아. 그쵸? 한번 볼게요. x에다가 이를 집어넣었어요. 얘가 일 대. 뭐가? 여기가 일 대 일, 일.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? 사, 육, 삼, 십삼. 오, 소수 맞네. 돼요? 자, 오를 집어넣으면 얘가 일 대 일. 여기 집어넣어봐, 여기. 이십오, 십오, 삼, 사십삼. 얘 소수 맞네? 오케이. 음, 여기 중에서 얘가 소수라는 거야, 이 함수값이. 오케이? 여기 에프 오. 여기도 얘가 사십삼 돼서 소수라는 거야, 소수. 됐어요? 음, 여기 체크합시다, 이제. 이건 두 개 있네?
이거 있니? 자연, 자연수잖아, 자연수. 오케이? 에프 마이너스 일. A 원소도 아니야, 얘. A 집합의 원소도 아니라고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아, 좋아요. 여기가 얘가 일 되는 케이스는 x들이 음수값 나오네. 그래서 A 집합의 원소가 아니네. 됐어요? 그래서 요 케이스 두 개네. 얼마야, 얼마야? A교 B. 얼마야? 십삼하고 사십삼 두 개. 그래서 두 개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됐어요? 이렇게.